일단은 이분은 저한테 약간의 편지를 좀 써주셨는데 진화 억까를 심하게 당해서 팀을 처분하고 귀속 두 개는 처음으로 진화 스케줄을 맡겨봅니다. 굴리트가 붙는다면 복귀하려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연락을 주셨는데 음 제물할 것도 준비돼 있네. 오케이, 일단은 제물이라고 준비해주신 얘네부터 한번 터트리고 가도록 할게요. 터트리고 클라이손 얘 넣을게요. 그렇지 그렇지. 라차리 얘도 없거든요. 그냥 이거 두 개 넣겠습니다. 오케이. 자, 이 정도 터지고 반데이크 칠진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놈만 붙여도 이득이거든요, 솔직히. 자, 오늘의 첫 번째 칠진 진화 슛! 우와! 오, 일단은 잠깐만, 반데이크 칠진 성공했다고? 얘도 터트리고, 자, 이것까지 터트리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나는 항상 <laughs> 이건 아닌 것 같고요. 예, 일단 내켜두겠습니다. <laughs> 아니 왜 나는 항상 이상한 거 붙일까? 나도 그냥 일반적인 거 붙이고 싶어. 사람들이 맡기는, 사람들이 맡겨주는 거 붙이고 싶거든요. 근데 난 왜 항상 이상한 걸 만들까요? 하... <laughs> 굴리트 팔진 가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계정은요. 내가 더 기깔나는 거 붙여줬으니까 <laughs> 이거 누르고 마무리 진짜. 어? 와우! 칠, 팔, 구를 다 만들어버렸는데? 야, 이거 진짜 한번 눌러볼까? 어차피 이거는 재물이신 거잖아. 야, 한번 가보자 이거. 아, 아 십진의 벽은 높았다. 자, 일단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이분이 맡겨주신 두 개는 둘 다 성공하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 이거? 오늘 일단은 예, 제가 갑자기 얼토티를 갑자기 좀 칠진을 누르고 싶은 거예요. 오늘따라 얼토티 칠진이 누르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. 거기다가 제가 딱 진복권도 있어요. 아마 이게 칠진 하나를 더 붙이면 오버롤이 오를 거거든요. 그러면은 오버롤이 이제 이백칠이 될 거란 말이야. 그래가지고 그런 것까지 감안을 해서 한번 이거를 좀 눌러보고 싶어서 제가 조금 어느 정도 현질을 해왔습니다. 제가 빠친코를 좀 충전을 했어요. 예, 이거 약간 진복권을 먹기 위해서 좀 충전을 했는데, 아 솔직히 여러분이랑 같이 하면 이거 리얼 심노잼이라서 보기 싫잖아요. 여러분 인정? 만 사천 개는 제가 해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칠천 개만 여러분이랑 같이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. 십이만 구천 원치거든요. 과연 이 안에 진복권 몇 개나 먹는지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이거 여러분이랑 같이 돌렸으면 여러분 무조건 방송 도중에 나왔어. <laughs> 자, 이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총 삼십팔만 칠천 원치. 슛! 자, 가보겠습니다.
이탈리아 씨디엠? 로카텔리. 아까지 육 피트 이 인치구나. 음, 주, 중급 이천 개, 초급 사천오백 개. 아, 생각보다 진짜 못 먹기는 했다. 아, 좀 아쉽네요. 예. 뭐 괜찮은 보상은 따로 없는 것 같거든요. <laughs> 초급 진보가 저도 이제 이만 개가 쌓였네요. 하, 저도 이거 초급 진보 이제 다 바꾸려면 이백 일 동안 내려 바꿔야 되네요. 하... 그 다음에 중급 진보도 이제 육천육백 개가 쌓였습니다. 그래서 한번 오늘 진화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딱 교환하면은 칠진 한번 누를 수 있을 정도의 개수거든요. 솔직히 초급 너무 많이 나온다고 인정요. 아니면은 초급은 이거 제한 횟수를 좀 열어줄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. 어차피 이백 일 다 접속할 거잖아. 그거는 맞는 말이긴 한데, <laughs> 근데 아 저는 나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. 아니, 초급 진보만 남아도는 형님들 많은데 초급 진보만 제한 횟수를 한 삼십 개로 열어준다든지 이러면 안 되나? 이거 언제 다 교환하고 있냐? 아니면 초급 진보 열 개, 중급 진보 한 개로 바꿔준다든지, 어? 그런 거 하면 얼마나 좋아. 자, 일단은 진화 재료가 하나 나왔거든요. 게이지 얼마나 차지? 저거 넣으면? 아... <laughs> 진화 재료 살려면 살 수 있나? 백이십오짜리 사진. 얘네를 사서 진화를 달면 백삼십짜리 진화 재료잖아요? 아, 그럼 이렇게 두 개 일단 살까? 파팽이랑 루디펠러를 일단 좀 사볼게요. 여기다가 이진을 달라면? 아, 빡세다. 근데 이진을 달아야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? 아... 아이씨. 그렇지. 어우, 나이스. 그 다음에 저 친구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파팽. 그렇지. 오호, 잠깐만요. 만약에 이러면 게이지가 얼마나 차죠? 삼 점 팔 칸. 야, 이거 하나 더 사와야겠는데? 하나는 더 사와야 좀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? 어, 이걸로 가도록 할게요. 코르도바 사 점 일 칸. 아이씨, 그럴 거면 그냥 괜히 사왔나? 그냥 이거 넣어도 되잖아. 아이씨, 얼마 차이 난다고, 씨. 자, 여러분, 여러분의 추천을 받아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명이거든요, 우리 팀의 선수가. 일 번에 벨링엄, 이 번에 호날두, 삼 번에 로드리. 그냥 가격 순으로 적자. 디아스, 아놀드. 요 어때요? 벨링엄, 호날두, 로드리, 디아스, 아놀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슛! 과연? 오! <laughs> 결국에 또 호날두네? 아, 한 번만 다시 돌려볼게요. 이게 주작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으니 한 번만 다시 돌려볼게요. 그냥 이거는 그냥 돌리는 거야. 음, 주작 아니네. 주작 아니네. 어. 야, 어떻게 딱 하필 거기서 호날두가 걸리냐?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진은 원투에 붙었던 날두형이거든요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 점 일 칸. 재물 하나만 하고 갈게요. 재물 딱 하나만 하고, 제가 또 이제 제 본캐에서는 재물이 뒤지게 잘 붙기 때문에 재물을 딱 하나만 하고 가겠습니다. 세징야 재물로 하고 갈게요. 음, 야, 똑같다. 똑같다. 이거다. 이걸로 해서 재물한 다음에 이미 터진 척하면서 세징야랑 자리 바꿔주고. 한 번만 더 터질까? 한 번만 더 터지자. 어차피 이거 안 팔려요. 에이, 이거 어차피 안 팔려가지고. 그렇지! 우리 날두 형님 칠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진짜 하나만 붙여줘. 내 본계에서 마지막으로 붙인 칠진이 크라우치였나? 그거 말고는 기억이 없거든요? 호동생 영미터 가보겠습니다. 붙으면은 오조. 나의 빛, 나의 사랑 그 자체 호날두 고! 형님, 형님의 등번호에 맞게 칠 번 칠진 부탁드립니다, 형님. 아, 아, 아. 그래요. 예, 뭐 안 붙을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아씨, 얼굴이 갑자기 꼴 보기가 싫은데 이거 갖다 팔까? <laughs> 아니 그냥 갑자기 이거 얼굴이 꼴 보기가 싫은데 갖다 팔까요? 아유 씨, 뭐 부적이니 뭐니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? 아씨, 웃고 있는 거 괜히 열받네 이거. 자, 여러분, 이거 제가 갖다 버린다 했잖아요. 이거 이제 붙어요. 진짜 리얼. 이거 사이언스 보임? <laughs> 보임? 어, 갖다 버린다고 하면 붙는다니까? 나 이래도 너 안 써준다. 이거 그냥 갖다 버릴 거예요. 예. 이거 갖다 버릴 겁니다. 어, 안 쓴다고 하니까 그건 좀 섭섭했나 본데? 당신 버릴 거야. 아니,